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게 지금 우리 최고위원님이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그만두고 나오면서 이제 영입인재 일 호로 정치 시작부터 같이 한, 어떻게 보면 좀 각별하다면 각별한 인연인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계엄을 했을까요? 그게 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어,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들어 계속 밝히고 메시지를 내는 것처럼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 대통령직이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권한을 누리며 국정이 마비가 되고 민주당에 의해서 나라가 어려운 길로 가는 걸 그냥 지켜보는 것보다는 어, 자신이 굉장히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구치소에 갇히게 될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지만 어, 민주당의 국정 마비, 독주가 이토록 심각하다는 걸 충격요법으로 알릴 필요가 있었다라는 게 뭐 대통령께서 처음부터 그걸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 네. 네. 음. 네. 이게, 이게 뭐 일각에서는 살신성인 이런 표현을 보수 쪽에서 쓰는 분들도 있던데 동의가 되시는 분, 분이 있나요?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 따라서는 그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지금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 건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 사실 이 계엄 이후에 그리고 탄핵 가결 이후에 여론의 지형이 이렇게 바뀌었다.
네. 음. 네.
이건 사실 어떤 여의도의 정치 전문가도 예상을 못했던 거거든요.
음.
거의 백 퍼센트의 여의도 정치권과 언론인들이 이제 박근혜 정부 때처럼 그때 네, 정당 지지율 제 기억, 제가 기억하기로 갤럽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율이 갤럽 기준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절멸 뭐 그런 얘기를. 음, 음. 네. 음, 음.
근데 그때와는 너무나 다른 양상이지 않습니까?
음.
그럼 여기에 숨어있는 그게 일정 부분 보수가 과표집됐을 여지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숨어있는 국민들의 어떤 민심이나 국회를 향한 분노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정치권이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냥 여론조사를 마냥 부정한다면 음.
음. 네. 음. 음.
지금의 민심을 파악하기는 힘들 거라고 보고요. 뭐 여당이나 대... 네.
여론조사 얘기는 조금 뒤에 좀 다시 여쭤보도록 하고, 일각에서는 이게 혹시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또 계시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무속 같은 거 아니면 뭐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추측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오빠 빨리 계엄해 뭐 이렇게 했다고 공공연하게 말씀도 하시고 그런데 그런 건 어떻게 보세요?
근데 저는 박지원 의원이 우리 정치의 원로고 중진인데 너무 지나친 인신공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음모론도 그렇고 그 대통령 부부의 반려견을 뭐 자기가 입양하겠다느니 여사 걱정하지 마라 곧 구치소 간다라느니 이런 거는 이 국민적 혼란과 갈등을 봉합하는 이 원로 정치인의 책무와는 한참 벗어난 그냥 저작거리의 파라코 같은 발언을 박지원 의원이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음.
전 여기에 대해서는 어, 국민들께서 준엄한 심판을 해주셔야 된다.
음. 네.
지금의 정치 국면과 별개로 그런 당부를 좀 드리고 싶고, 뭐 저도 알고 여권의 여러 관계자들이 확인했습니다만 김건희 여사는 이번 계엄을 전혀 알고 있지 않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음. 네. 음.
그 부분은 제가 단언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뭐 본인한테 직접 확인을 하신 건 아니신 거죠?
뭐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기는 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만, 네, 뭐 전혀 이번 계엄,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서는 모르는 상태였고 대통령도 측근들과 변호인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최근에 중앙일보 등에서 보도가 나기도 했었죠.
네, 전혀 연관 없다, 몰랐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무속을 연관시키는 건 그 노상원이라는 일부 전직 군 관계자가 유독 그 분야에 좀 관련이 있는 인물이었던 것 같은데 적어도 김용현 전 장관이나 지금 뭐 헌재 재판에 나오는 이진우 수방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이런 사람들이 뭐 무속인을 만났다거나 뭐 이런 무속의 조언을 받았다거나 하는 정황과 제보는 전혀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곁가지의 일부가 거기에 관심이 있었다고 해서 어 지금 사실은 이 계엄과 관련해서는 계엄사령관이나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이런 사람들이 훨씬 주요 인물인 것인데,
음. 근데 어제 이제 국조특위 청문회에 비다나 씨 뭐 이런 분들 불러서 민주당에서는 그 무속 관련한 의혹이나 뭐 논란을 계속 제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보세요?
근데 그 어제 나왔다는 무속인도 결국 노상원이라는 사람과 접촉이 있었던 것이지 제가 말한 여인형, 이진우 이런 사령관들과 접촉이 있었던 건 전혀 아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그냥 격가지 주변 인물의 신면 잡기를 가지고 민주당이 좀 무속 프레임으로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뭐 비상계엄 전후에 본질적 진실을 알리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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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근데 뭐 계엄 선포 날짜랑 시간을 한자로 써서 풀었으면은 파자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뭐 왕, 왕, 왕 이런 게 나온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게 뭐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거봐 그럴 줄 알았어 저런 게 있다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악의적 프레임이 작동하고 있는 건데요.
음.
뭐 우리나라에 수많은 한자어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음.
문화권이 문화권이다 보니까 파자했을 때 뭐가 나올지 전 잘 모르겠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어느 날에 뭐가 나오고 저 날에는 뭐가 나오고 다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무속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 사령관 이상의 계엄에서 공식적 역할을 부여받았던 사람들이 무속인들과 접촉이 있었으면 그 주장이 나름 근거 있는 의혹 제기겠지만 전혀 공직 신분이 아니고 사실은 군에서도 이제 격가지로 떨어져 나가고 그 노상원이라는 사람이 정말 실세였다면 과연 그렇게 불명예 제대를 하면서 일종의 징계성 전역을 했겠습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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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는 어 그런 부분에서 그냥 연결고리 하나를 억지로 끌어와서 무속 프레임을 막 더 씌우는 게 이 비상계엄 전후 과정의 실체가 궁금하신 국민들에게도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정치권의 가십 만들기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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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이재명 대표.